고구마도 숨쉰대요. 상처 안 나게 캐고 큐어링만 잘하면 내년 오월까지도 싱싱하게 먹을 수 있다는데 진짜일까요?
이거 고구마는 캐고 나서 숨을 쉬어. 얘들이 열기를 내뿜어. 그래서 질 말리는 거예요. 한 삼십칠, 팔 도 되는 온도에다가 또 맞춰가지고 창고 같은 데다 이렇게 놓으면은 상처들이 다 안 물어요. 이게 이제 큐어링이 되는 거. 고구마는 큐어링을 시켜야 돼. 큐어링 장치만 잘 해놓으면은 오, 유월 달에 이걸 고구마를 창고에서 꺼내도 바로 캔 것 같아.
음,
고구마는 껍질이 까지면은 상처가 돼버려. 난 딱지가 안 져요. 그래서 깔 때 그걸 조심해. 캘 때. 그래서 이게 이제 말리기 큐어링을 잘해야 돼요.
음,
그래서 지금 비 오지 않았으면 밭에다가 그냥 한 이, 삼 일 놔주면 좋은데.
음. 이제 그 집에 가서 창고에다 널어야지 뭐. 창고에다 널으실 거 아니에요? 네. 여기다 놓으면 그대로 다 썩지. 찾으러 왔다, 찾으러 왔다, 찾으러 왔다. 으아! 얘네들은 완전히 장난 아니야. 보세요. 으아, 으아, 으.